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S&P 500과 나스닥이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를 돌파한 뒤 상승에 대한 피로감이 나타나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고 이에 숨고르기 장세를 보여 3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5% 이상 하락을 하면서 트럼프와 머스크의 감정의 골이 점점 더 곪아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에 트럼프와 머스크는 감세 법안을 놓고 또다시 충돌을 했고, 트럼프는 테슬라 보조금에 대한 조사, 그리고 머스크는 신당 창당 카드를 꺼내들어 이러한 행보로 테슬라의 주가는 장중한때 7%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머스크는 트럼프가 강하게 밀고 있는 감세 법안 통과 조짐에 대해 제3당 창당 얘기까지 꺼내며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고, 트럼프 역시 정부 보조금이 없었으면 진작에 문을 닫고 남아공에 돌아갔을 인간이라며 도지를 통해 테슬라가 받아간 정부 보조금을 조사할 수도 있다고 밝혔는데요. 여기에 트럼프는 로켓 발사와 위성, 전기차 생산이 더 이상 없으면 미국은 거금을 절약할 수 있을 것이라며 아마도 도지가 이러한 것을 잘 심각하게 검토를 해 큰 돈을 절약하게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여기에 트럼프는 지난달 초 감세 법안을 놓고도 머스크와 노골적인 비난전을 벌여 테슬라의 주가는 당시 14%나 떨어져 장중한때 273달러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로 인해 머스크는 지금 감세 법안에 대해 이러한 정신 나간 지출 법안이 통과되면 미국의 파산을 부를 것이라 주장해 결코 이러한 싸움은 주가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테슬라는 이번 주 발표할 차량 인도 실적이 또 한번 감소할 것으로 예상돼 시장의 분석가들은 2분기를 저점으로 보곤 있지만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가 수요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지적도 나와 테슬라의 2분기 차량 인도 실적은 전년 동기 대비 10%가량 줄어들 것으로 39만 8천 대 수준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월가 애널들의 평균 추정치는 39만 6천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 44만 대 크게 미치지 못해 반면 생산량은 44만 4,200대로 전년 동기보다는 소폭 늘어날 것이라 여기에 RBC 캐피탈 마켓은 36만 6천 대까지 전망을 하며 보급형 신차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부 소비자들이 구매를 미루고 있다 밝혔고, 베어드는 머스크가 언급한 보급형 모델 출시가 연기될 가능성도 있다 밝혀 최근 출시된 로보택시의 기대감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된 만큼 이번 2분기 인도량이 테슬라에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에 테슬라는 지난 4월에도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1분기 인도량을 밝힌 뒤 주가는 흔들리기 시작해 그나마 1분기 실적 발표에서 로보택시 언급과 옵티머스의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렸고, 이러한 기간 중 트럼프와의 마찰에도 다시 한번 주가는 300달러 부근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금 테슬라는 주당 순이익이 현저히 낮아지고 있고, 최근 5개 분기 EPS는 지난해 3분기만 성장률이 플러스로 전환한 뒤 지금은 역대급으로 순이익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매출 역시 그렇게 큰 성장세를 보여주곤 있지는 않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펀더멘탈이 무너지게 된다면 주가를 상승시킬 만한 모멘텀이 제공되진 않는 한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은 점점 더 낮아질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이에 테슬라가 오늘 밤 굉장히 중요한 인도량을 발표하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를 보고 우리는 다가오는 2분기 실적도 기대를 할 수가 있어 만약 테슬라의 인도량이 시장 예상치를 소폭이나마 웃돌게 된다면 7월 중후반 테슬라 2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주가는 올라갈 것이고, 만약 반대로 시장 예상치를 조금이나마 하회를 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테슬라 주가가 크게 흔들릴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역시 이날 2% 이상 하락하며 153달러까지 내려왔고 장중한 땐 151달러까지 내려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이날 엔비디아가 3% 가까이 급락을 하면서 대부분의 반도체주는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이로써 엔비디아는 7일 연속 상승세와 4일 연속 사상 최고치 기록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로써 시총도 3조 7억 405억 달러까지는 줄었지만 여전히 시총 1위를 사수하고 있고, 이에 이날 엔비디아가 하락을 하게 된 주요 배경으로는 특별한 악재는 없었고, 다만 머스크와 트럼프 간의 불화가 다시 불거짐에 따라 미국 대형 기술주가 대부분 하락을 하자 엔비디아도 덩달아 하락을 한 것으로 보여 여기에 엔비디아의 낙폭이 3%대로 비교적 큰 것은 그동안 랠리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많았기 때문이라 이렇게 엔비디아가 3% 가까이 내려가자 경쟁 업체인 AMD도 4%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브로드컴 역시 4% 가까이 하락을 하며 264달러까지 내려왔고, 사실 브로드컴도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 전날까지는 277달러까지 올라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 아래 왼쪽에 보이시는 RSI는 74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RSI가 70 이상 그리고 80 이상일 땐 대부분의 주가가 과매수 상태라 이러한 기간은 대부분 단기 고점에 있는 모습이 많아 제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땐 당연히 주식도 하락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AI 주식들은 대부분 좋은 수익을 얻고 있고 심지어 매출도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에 이렇게 단순 차익 실현 매물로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상황에 대해선 전혀 우려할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엔비디아는 슈나이더와 AI 공장 개발을 가속화할 것이라 밝혀 에너지 관리, 자동차 분야의 글로벌 기업 슈나이더는 인공지능 팩토리 구축을 위한 인프라 개발을 가속한다고 밝혔고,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은 전력 냉각 제어 시스템 그리고 고밀도 rack 인프라와 같은 AI 데이터 센터 핵심 요소에 대한 공동 연구 개발이라 결국에는 이러한 행보로 엔비디아는 다시 한번 매출 상승세를 일으킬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이러한 구조는 다시 한번 유럽 시장에도 발을 뻗치고 있다는 것으로 지금 미국과 중국에 이어 유럽 시장도 먹어버릴 태세로 사업을 하고 있기에 앞으로의 엔비디아 성장세는 무궁무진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한편 애플은 이날 대부분의 빅테크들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1% 이상 상승해 207달러까지 올라왔고 장중한 땐 210달러까지도 올라와 이 애플이 최근 상승을 하고 있는 주요 배경은 차세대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정책으로 외부 AI 기업과 손을 잡는다고 밝혔기 때문으로 AI 후발주자인 애플은 오픈 AI 또는 앤스로픽 기술을 도입해 음성비서 시리를 고도화할 가능성을 밝혀 이러한 행보는 AI 부진 탈피를 위해 자체 기술을 고집하기보다는 외부 기술과의 긴밀한 통합을 모색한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애플은 그동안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를 적절하게 하지 못해 주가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는 자체 시스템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을 밝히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이러한 기술은 현재의 기술과는 현저히 동떨어져 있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이에 애플은 올해 3월 시리 출시를 내년으로 연기했고 아직 충분한 완성도를 갖추지 못해 결국 이번 6월 WWDC에서 인공지능이 아닌 운영체제 OS 디자인 변경을 핵심 의제로 제시하면서 시장의 기대를 전혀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애플의 주가만 보시더라도 인공지능에서 한번 뒤처지게 되면 주가 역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지금의 인공지능 기술이 돈도 잘 벌고 있고 기업들의 주가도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 꾸준히 말씀드린 기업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늘려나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편 나스닥은 이날 0.81% 하락해 2202선까지 내려왔지만 전반적인 증시의 분위기는 좋아. 이러한 이유는 트럼프의 감세안과 무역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지금은 2분기 어닝 시즌을 앞두고 기대치가 고조되고 있기에 새로운 사상 최고 랠리는 이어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에 현재 포지셔닝은 아직 시장이 역풍이 되지 않았고 고용 데이터 역시 포지션이 과도해질 때까지 증시를 추가로 끌어올릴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저희 생각은 다가오는 2분기 어닝 시즌은 새로운 강세장 촉매제가 될 것이라, 반면 이렇게 강세장이 8월까지 이어지게 된다면 당연히 다가오는 9월과 10월은 조정이 일어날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주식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 역시 65까지 올라와 현재는 그리드 상태에 있지만 이러한 수치가 점점 더 올라가 극도의 환호 상태까지 되게 된다면 당연히 주가는 이러한 환호 속에 내려가게 될 것이고 그러한 시기는 또다시 9월과 10월에 찾아올 것이라, 만약 그러한 시기가 찾아오지 않고 증시가 꾸준히 올라가면 더욱더 좋겠지만 만약에라도 이렇게 극도의 공포까지 다시 증시가 내려오게 된다면 우리는 또다시 좋은 주식들을 모아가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는 이날 4% 이상 하락해 130달러까지 내려왔고 장중한테 128달러까지도 내려가 다시 한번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팔란티어는 최근 오픈 AI가 대기업과 정부 기관을 대상으로 맞춤형 인공지능 모델을 컨설팅 사업을 본격화 확대하고 있기에 이러한 내용들이 팔란티어의 주가를 흔들리게 하고 있고, 게다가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꾸준히 올랐기에 지금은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 그리고 포트폴리오 조정에 대한 매물들이 나오고 있어 주가는 지난주에 이어 다시 한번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주가는 90% 가까이 상승해 여전히 S&P 500 기업 중 최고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고, 이러한 기간 동안 펀더멘탈 역시 탄탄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에 지금 팔란티어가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최근 미국 주식 중 가장 핫한 주식인 서클은 미국의 신탁은행 면허를 신청했다는 소식으로 다시 한번 주가는 6% 이상 상승했고 서클은 퍼스트 내셔널 디지털 커런시 은행이란 이름으로 신탁은행을 설립할 계획이라 만약 이러한 은행 인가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USDC 스테이블 코인 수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시티그룹은 최근 보고서에서 서클의 목표 주가를 243달러까지도 제시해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올라가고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인 프로그레스 소프트웨어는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11% 이상 하락했고 에너지 장비 제조업체인 GE 버노바는 프로비시 매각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 밝힌 이후 이날 주가는 7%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어 최근 핫한 주식 중 하나인 방위산업체 에어로바이러먼트는 2030년 만기 7억 5천만 달러 규모의 보통주와 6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제안을 발표하면서 이날 주가는 거의 8%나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에 장난감 제조업체인 하스브로는 골드만삭스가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하며 5% 이상 상승했고 콘투어 브랜드 역시 골드만삭스가 신용평가사 목록에 추가하면서 주가는 7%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